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정말 많이 요청해주셨던 구슬아이스크림 슬라임 100개 섞기를 해보려 합니다.
오, 슬라임이 예뻐서 좋아하는 시청자분이 많이 계신가 봐요.
맞아요. 또 제가 구슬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잖아요.
유치원 때부터 매니아였죠. 어릴 때 마트에 가면은 키카 갔다가 꼭 구슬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마이린 집에 간다고 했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키즈카페에서 쉴 때 또 구슬아이스크림 하나씩 사 먹고.
마이린 유치원 때는 마이린 엄마의 등골 브레이커였어요. 진짜 이 구슬 아이스크림이.
예전에 저희가 구슬아이스크림 뽑기 한 적 있잖아요. 그때 한 번에 뽑아서 정말 기분 좋았는데 영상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이 봐주셨죠?
엄마 생각에는 그거는 그냥 뽑기 형식으로 된 자판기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자판기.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오늘은 구슬아이스크림 슬라임 100개를 준비했습니다.
총 4종류가 있는데요. 색깔도 정말 예뻐요. 와, 진짜 구슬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죠?
오, 이게 더블 초콜릿이 있는데 이걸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진짜.
알았다고요. 근데요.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요. 제일 좋아하는 맛이 있어요.
진짜 먹고 싶게 생겼죠, 근데.
진짜 같아요.
더블 초콜릿 슬라임은 이렇게 초코색과 흰색의 폼 볼이 섞여 있어요. 마이린이 좋아했던 그 맛 그대로.
구슬아이스크림 중에는 거의 이것만 먹었어요.
두 번째는 코튼 캔디 슬라임인데요.
오,
진짜 실물하고 거의 똑같아요.
진짜 아이스크림하고 비율이 똑같아요.
싱크로율 거의 100%?
아, 100%.
아, 숟가락만 있으면 진짜 먹고 싶은 비주얼이죠?
먹고 싶다.
바나나 스플릿인데요.
오,
이것도 거의 똑같아요. 오, 여기는 슬라임이 다 아랫부분에 있어서 진짜 구슬 아이스크림 같네요. 네 번째 슬라임은 딸기 플레인인데요. 구슬 아이스크림처럼 보이는 폼 볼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오, 예쁜데요?
형광빛이기도 하고 핑크빛이기도 하고. 그러면 플레이를 해볼까요? 와, 토핑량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통에서 토핑이랑 슬라임을 잘 섞어준 다음에 꺼내면 될 것 같아요. 오, 이 정도면 훌륭하게 다 섞였는데요?
오,
오, 아, 슬라임 적은 줄 알았는데 베이스가 충분하네요.
이거 제가 본 폼 슬라임 중에 토핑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리고 오, 소리 들리세요? 이 늘릴 때부터 나는 소리, 이 폼 슬라임의 특징이죠?
네, 늘릴 때 토핑이 너무 많아서 랩이 너무 예쁘네요.
오. 그 폼 슬라임은 토핑 가벼워가지고 랩을 할 때 이렇게 골고루 좀 퍼지잖아요. 이렇게 몰리지 않고.
맞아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된다, 된다, 된다.
도와줄게. 오. 마이맘 빨리 다른 색 플레이해보고 싶어졌어요. 바나나 스플릿 플레이해볼게요. 오!
저는 코튼 캔디.
슬라임이랑 잘 섞어줘야 돼요, 꺼낼 때. 근데 베이스가 아랫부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오, 마이린 거 예쁜데.
오,
마이린은 코튼 캔디, 엄마는 바나나 스플릿. 오, 바나나 스플릿 진짜 실물하고 거의 비슷해요.
코튼 캔디도요.
오, 코튼 캔디는 섞으니까 더 예쁘네요.
오, 기포 소리 짱이다, 이거.
마이맘 이제 이 딸기 플레인도 한번 해볼게요. 또 여자친구들은 딸기맛 아이스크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오, 예쁘다. 이 흰색과 핑크색이 약간 진짜 드레스 같은 느낌. 알죠, 알죠?
진짜, 진짜.
슬라임 굉장히 쫀쫀하고 토핑이 많이 들어있어서 100개 섞으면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100개 섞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기대된다.
빨리 우리 섞어볼까요?
오늘도 이 큰 통에 섞어볼게요.
방금 만져본 것부터 넣어볼까요?
더블 초콜릿,
바나나 스플릿도 넣고요.
코튼 캔디 넣어줄게요.
코튼 캔디. 오,
오, 멋졌다.
이건 안 만진 거거든요.
바나나 스플릿, 오, 막 나온다, 막 나온다.
왠지 오늘은 토핑 부자 느낌의 슬라임 섞기예요. 오늘 마이린 이거 세보는 거 어때요? 폼 볼이 몇 개인가? 도전!
죽을 때까지. 오,
아까 엄마 거 코튼 캔디도 엄청났는데 마이린 것도 엄청나네요. 특히 베이스 슬라임이 위쪽에 있으면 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 폭탄 터지는 것 같아요.
오!
폼 폭탄.
근데 폼 볼이 약간 정전기가 나잖아요.
계속 손에 붙어요, 이렇게.
<laughs> 짜잔!
짜잔! 이렇게 구슬 아이스크림, 슬라임을 모두 섞었는데요. 와, 진짜 예쁘다. 폼 천국이에요, 아주.
와, 진짜 예쁘다.
그럼 바로 섞어볼까요?
지금 슬라임이랑 토핑이랑 잘 안 섞여 있기 때문에 마이린 잘 섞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와, 느낌 대박이다.
오늘 마이린의 미션은 이 섞은 슬라임을 모두 한 덩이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죠. 이게 지금 토핑이 이렇게 막 다 떨어져요, 이렇게. 이걸 다 슬라임에 흡수시키는 게 목표죠, 오늘의. 뒤집어볼까요, 한번? 이거는 토핑이 폼이라 <gasps> 엄지손가락 두 개.
우와! 느낌 진짜 좋아요.
입, 눈, 대박, 대박.
그루트 얼굴 모양 같기도 하다.
노린 게 아닌데. 진짜 이거 뿔, 뿔.
마이린이 아까 섞으면서 계속 이거 기분 좋아지는 영상 같다고 뭐 이랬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이 폼 볼 섞는 거 보니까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맞아요.
여러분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 드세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하루가 행복할 거예요.
진짜 이런 거 보면 기분 좋아져요?
네.
오, 이거 이렇게 바닥에 놓고 꺼내보니까 막 인사동 이런 데서 그 전통 과자 만드는 적 본 적 있어요. 막 쌀강정이나 막 콩 들어가고 맛있다고 꼭 그거 같이 생기지 않아서 들깨강정 이런 거랑 딱 어울리는데 이 갈색깔 폼 볼들.
오, 맛있죠, 맛있죠. 오, 진짜, 진짜, 진짜.
그분들은 이렇게 전문적인 도구를 써가지고 하지만 우리는 그냥 손으로.
손으로.
자, 한번 뒤집읍시다. 그럼 판판하게 돼 있을 거예요, 밑에가.
하나, 둘, 셋.
자, 오, 50cm 자를 가지고 한번 잘라서 사각형 만들어 볼게요.
오,
쭉 눌러줄게요. 이렇게 떼주고, 오,
사각형.
그리고 이쪽도
사각형.
자, 쭉, 오, 쫀쫀해, 쫀쫀해.
괴력.
네, 이렇게 슬라임 떼주면 되겠죠? 그리고 또 사각형 만들려면 이 사각형이 될래나 직선인가 모르겠네.
으짜.
자, 마지막 한 변을 해주면 이제 진정한 사각형 슬라임 되는데 진짜 강정 같지 않아요? 오, 어때요? 어때요? 대륙 같기도 하고.
빈대떡 같아요.
이게요? 아니면 엄청난 떡 케이크 같이 보이지도 않습니까? 마이맘은 그 막 인사동에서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과자로 만들어주잖아요.
잘 몰라요.
몰라요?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자르면 한 줄.
오.
이렇게 단면 어때요?
손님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걸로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딱 한 입 크기의 과자같이 딱 되잖아요.
오, 쌀과자 같아요. 그 바스스 하는 쌀과자.
네, 오,
오,
오, 오, 마이린 어디 알바 시켜도 되겠는데?
재밌어요. 이렇게 자른 느낌이.
네, 그래서 꼭 이렇게 떡집에서 파는 과자같이 오늘 만들어봤어요. 자를 때 느낌 좋죠?
오, 진짜 느낌이죠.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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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 사각형.
<laughs> 썰렁해. 웃어줬지만 사실은 썰렁했어요.
<laughs> 이번엔 제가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평평하게 해주고 이쪽도 좀 더 이렇게 딱 맞게 착 하면은, 오, 날렵한 하트.
이거 마이린 사인할 때 하트 모양인데,
아, 맞아. 하트를 쫙 그리고 마, 이, 린 이렇게 하잖아요.
네, 마이린 특별한 사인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으차, 들어볼까요?
하트 찢어지겠어! 이거 시청자분 여러분께 보내는 마이린의 마음인가요?
네, 마이린의 마음입니다. 하트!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 사랑.
들고 있기 힘들어, 어떡해!
하트가 무너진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시청자 모든 여러분들 정말 이 하트처럼 사랑합니다.
앞으로 좀 내밀어요!
아이고 아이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오늘 손도 못 들어요. 안녕!
안녕. 무너진다.